이번엔 이 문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34번 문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죠, 친구들아? 근을 갖는다, 안 갖는다?
안 같은다.
근을 안 갖는다라는 건 부등식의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반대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네.
네.
이렇게 돼야 얘가 더 커야 뭐가 되는 거였어요?
두 근, 아, 그 두 개.
두 근을 두 개 갖는 거였고 얘가 더 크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2의 a-3의 제곱 2, 4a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야 근이 없는 거죠.
네.
계산해보면요. 6a인데 이거죠.
네.
이거죠.
네.
얼마 나와요?
네.
2, 10.
이겁니다. 됐어요?
네.
이해하셨나요?
네.
이거 양변에 2 빼면요. 아, 2 나누는 거예요. 미안해요. 이렇게 되죠.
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게 A가 정수 A의 최소값이죠.
네.
네.
잘 봐요. 난감하죠? 실제로 이걸 문제로 풀었을 때 계산에 조금 막힘이 버벅임이 좀 있었을 겁니다. 됐나요?
네.
정수 A의 최소값이죠.
네.
자, 잘 생각해봐봐요. 이걸 어찌됐든 이게 이거보다 크다라는 얘기가 무슨 말인지를 한번 제대로 들어보시죠. 얘를요, y에 관련된 2차 함수로 생각해 보실래요? 됐나요?
네.
여기까지 알아듣겠어요?
네.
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3이죠.
네.
됐어요? 이렇게 돼 있을 때 0보다 더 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요, 가로축을 A축이라고 생각하고 저 2차 함수를 그려보시죠.
이렇게.
여기와 여기를 찾죠. 얼마입니까? 는 0이라고 근의 공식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누가 더 크다고요? X축이 0보다 더 크다니까 이쪽이겠죠. 두 군데겠죠.
네.
말 알아먹어요?
네.
이해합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근을 찾죠. 근데 이거 나 어디 계산 틀린 것 같은데요, 친구들아?
맞는데요.
이거 어디가 틀리지 않고서야 이렇게 범위로 나오면 최소값은 없습니다. 이건 무한대 나오는걸요?
어, 마이너스 무한대.
어, 어,
마이너스 무한대 나와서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나 계산 어디 틀렸는지 좀 봐주실래요? 아, 양주 물 먹어서 좆됐네.
에?
어? 양주 물 먹어서 좆됐어요, 지금.
프로답게 넘어가죠.
생수병 다음이다.
양수.
아닌데 다 맞는데?
없는데?
그러니까요.
맞아요. 저도 생각하면서 풀었단 말이에요.
이거의 그래프가 X축과 안 만나려면 저기 무조건 뒤에 있는 게 저 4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이 더 커야 되죠.
<laughs>
네.
네.
그렇지 않나요?
네.
아니요, 부등호 틀린 거 아니에요?
얘가 더 크니까 이쪽 맞고요. 넘겨서 계산해보면 이거 맞고요.
응.
그러면 얘가 이쪽이 0이 될 거고 다 넘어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고요. A제곱 이거 5a도 맞죠?
응.
네.
이거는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생겼을 건데 이거 문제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수 A의 최소값 이렇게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자연수 A에 미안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따지면 1로 넘어가고 1로 넘어가기 때문에 뭐가 돼요? A는 계속 작아질 수 있어요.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오케이?
극한으로 보내라.
이해했어요? 자, 이거 되는 근을 찾아볼게요. 알겠습니까?
네.
근의 공식을 써보죠. A는 누구 나옵니까? 2분의 마이너스 5 하나는 플러스 얼마가 되죠?
플러스.
루트 b제곱 25 마이너스 52가 되고요.
이제 25.
여기 마이너스는 내가 왜 안 썼는지 아세요? 어차피 음수 나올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음수는 파악하는 거 아니었잖아요. 자연수 A로 바꿨으니까요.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5 플러스 얼마가 되죠? 루트 77이 됩니다. 됐어요?
네.
대략 여기까지 나타난다 이거죠. 얼마로요? 저렇게요. 지금 쌤이 하는 말 알아들었어요, 친구들?
네.
쌤이 지금 이거 하는 말 이해하겠어요?
네.
이게 뭔 말인지 들어보세요. 루트 77은요 9, 9, 81보다 작으니까 얘가 9보다 작습니다. 88에 64보다 크니까 뭐가 되죠?
8번.
8.5뭐뭐가 돼서 계산하면 3.5뭐뭐니까 2로 나누면 2, 그러니까 1.5뭐뭐가 돼요.
양지월 몰.
1.5뭐뭐니까 얼마를 집어넣는 겁니까? 2예요. 이거 정수 A는 답 안 나옵니다. 자연수 A여야만 합니다. 됐어요?
네.
지금 쌤이 말하는 거 알아듣겠습니까?
네.
응.
어떻게 하라는 건지 이해하시겠어요? 이거 되었나요?
네.
네.
근데 이거 계산한 식 있죠? 맞나요?
응.
이거 판별식 써보면 똑같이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근데 조금만 더 요령 있게 풀겠다 이 말입니다. 말 알아듣겠어요? 친구들아?
옙.
됐어요?
옙.
오케이. 됐죠? 예, 지금 원래 하고 싶었던 얘기를 더 해볼게요. 이건 지금 문제가 좀 이상해서, 오케이? 오타가 좀 있지만 얘 봅시다. 지금 쌤이 하는 얘기 잠깐 들어보세요. 얘 들어봐봐요, 친구들. 혹시 얘는요, 그냥 확 눈에 띄는 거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 우리 부등식이라고는 하지만, 오케이? 우리 아직은 안 했어요. 우리는 지금 방정식 먼저 함수랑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부등식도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해보죠. 이게 부등식을 연결하는 거긴 하지만 이거 사실 무슨 말인지 잠깐만 보세요. 이거 지금 이만큼을 y라고 해볼게요. 이만큼을 y라고 해볼게요. Y는 0은 어디죠? X축이죠. 이 y는 2차 함수 여기 얼마하고 얼마죠?
2하고 4.
됐죠?
네.
잘 봐요. X축보다 더 큰 y를 찾으라고요. 어디죠?
위에.
여기입니다. 됐나요?
네.
이거 이해해요?
네.
끝이죠.
네.
그러면 이럴 때 y는 우리가 생각해낸 거죠. 값을 비교하기 위해서. 실제 답은 뭘로 써야 돼요? X 관련된 식으로만 써줘야 합니다. 주어진 게 파란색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x가 2보다 작고 x가 4보다 크다가 정답인 겁니다.
이해한 척 하지 마.
어차피 줄 아니야.
오.
비켜.
수고하셨어요.
야붕이 오늘 수업 시간에 카페 말리서
자, 이거 알았어요?
네.
푼다.
야, 이거 이해해요? 못해요?
해요.
하죠? 됐어요? 어?
네.
자, 계속 할게요. 자, 봅시다.
야붕이 쫓겨났다.
야붕이었어. 야붕이.
봐봐요.
여자한테 말 못해줄 거란 생각.
그만요. 그만. 할게요. 자, 보시죠. 다음은 뭔 얘기를 해줄 거냐면, 봐봐요. 앞으로
아, 야붕이 뭐하냐.
어우. 와, 비슷하네.
봐봐.
아,
아.
봐봐요. 그만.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나머지는 모른대요. 근데 x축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고요?
2점.
이렇게 돼 있다고 칠게요. 오케이?
네.
저 2차 함수식 어떻게 찾죠?
대립.
어차피 x축과 만나는 점은 그렇죠.
X 마이너스 1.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교점과 동일하니까 그 인수를 가지고 있는 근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네.
네.
저렇게 쓸 수 있겠어요?
네.
네.
이거 말 알아들어요?
네.
네.
알겠어요?
네.
자, 살짝 활용을 해보죠. 살짝 활용을 해볼게요. 지금 하는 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2차 함수가 1,7과 4,7이라는 두 점을 지나간답니다.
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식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요?
좋죠.
X-1 X- 아닌가?
그러면 1 넣고 0 나오고 4 넣고 0 나오잖아요. 씨발년아.
0, 1 나왔을 때 7 나온 걸 구하고 4 나왔을 때 7 나온 걸 아, 그거 이겼으면
끝났어요. 봐요. 어려워요?
아, 네. 역시 내가 이해한 건 가까이 이해한 거예요.
아니에요.
됐어?
네.
자, 지금부터 이거 1 넣으면 되고 4 넣어도 되죠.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받아들여 볼게요. 들어보시죠. 지금부터 쌤이 하는 얘기 잘 봐요. 다른 방법으로 받아들여 볼게요. 어떤 2차 함수식이 존재를 할 건데요. 그 새끼한테 싹 다 뭐를 빼버려요? 7을 빼봐요. 내가 지금 말하는 걸 못 알아듣겠으면 생각하시면 돼요. 난 좆되겠구나라는 걸. 갑니다.
어,
Y에다 7을 이미 빼버렸다고. 2차 함수식에다 이미 뭘 뺐어요?
7, 7.
그러면 1 집어넣으면 0 나오고 2, 4 집어넣으면 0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어때요?
음. 옮겨도 된다는 거예요?
네. 아니요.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아니, 받아들이는 게 달라. 그런 뜻 아니야. 그런 뜻 아니에요. 지금 내가 말하는 건 아예 받아들인다는 게 완전 의미가 달라요. 무슨 말이냐? 2차 함수 이 식이 있을 텐데 그냥 그 y값 자체를 전부 다 2차 함수식 전체를 뭘로 다 빼버려요? 7만큼 다 내려가요. 이거죠.
네.
오케이?
네.
그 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냐고요. 1, 4에서 0 나온다고요.
자,
받아들이는 게 달라져.
좌표로 봤을 때 시작부터 내리고 시작하는 거죠.
네.
난 이해했어.
축하합니다.
됐어요? 내가 지금 여기서 설명하지 않는 하나가 있어서 이게 좀 더 뒤로 넘어가면서 설명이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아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왜냐? 아직 여기까지는 중등 거거든요. 됩니까?
네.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걸 나중에 연립이라는 개념으로 다르게 설명할 겁니다. 알겠어요?
네.
오케이, 할게요. 됐어요? 지워도 돼요?
네.
오케이.
음.
됐죠? 할게요. 됐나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 거기 35번을 잠깐만 보도록 하죠. 35번에 2차항의 계수가 뭐로 돼 있어요?
마이너스 3.
아니 씨발 2로 돼 있죠.
아.
이게
제가 나불거렸잖아.
그래.
여기죠.
이 포켓몬은 아가리 다치고 있다고.
자, 이거죠.
세인 좆됐어.
<laughs> 자, 보죠. 여기에 근이 누구라고요? 마이너스 3과 5라고요.
네.
끝났죠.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예요?
음.
끝 아닌가요?
네.
이게 이거예요.
원격이.
됐나요?
네.
네.
자, 잘 봐요. 그럼 얘 전개하는 거 형태 볼게요. 진짜 좆도 몰라서 선택적 전개를 해도 되고요. 곱셈 공식을 외워서 술술 넘어가도 됩니다. 얘 보죠. 이거 바로 안 나오면 좆된 거긴 해요, 사실.
바로
당연하지.
선택적 전개를 통해서 x제곱 1차 이렇게 풀어도 돼요.
음.
잠깐만요. 뭔 일이지? 여보세요? 아들, 아빠 지금 이래.
응.
아니야, 통화 더 해.
어? 어?
응?
그랬어?
귀여워.
어.
어.